자, arbitrary, 제멋대로인 독단적인. 아빠 난 만화 보고 싶어요. 그랬더니 스포츠를 탁 틀어버려요. arbi가 아버지가 trary, 마음대로 trary, 자기 마음대로죠. 제멋대로인 독단적인 아버지. Arbitrary, 아빠가 자기 마음대로 trary, 제멋대로인 독단적인 arbitrary. 자, catastrophe, 재난, 재앙. 지구 겉에 수두룩 피, 피가 수두룩해요. 겉에 수두룩 피, catastrophe. 겉에 수두룩 피, 재난, 재앙이 닥친 거죠. 자, catastrophe, 재난, 재앙. 자, bias, 편견, 치우침, 치우치게 하다. 자, bias 하니까는 buyer, 사는 사람들이 원조 떡볶이집에만 치우쳐 있네요. 아, 원조가 가장 맛있을 것이라는 편견이죠. 그래서 사는 사람들이 buyers가 치우쳐 있다. 아, 그건 편견이야. 그리고 치우치게 하다 동사로도 쓰여요. 자, bias. 사는 사람들이 치우쳐 있어요. 치우침. 이건 편견이죠. 원조가 맛있다는 편견. 치우치게 하다. 자, heap. 쌓아올린 더미, 쌓아올리다. Heap 하니까는 heap, heap 밑에 똥 더미가 있죠. 쌓아올린 더미, 그리고 쌓아올리다. 그래서 heap, 쌓아올린 더미, 쌓아올리다예요. 자, troop, 군대, 부대, 무리입니다. 자, 군인들이 추룹, 추룹, 추룹 하면서 발자국 소리를 추룹, 추룹 하면서 뭐 하고 있어요? 걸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추룹, 추룹 행진하는 군대, 부대, 무리죠. Troop, 군대, 부대, 이 사람들, 무리. 자, sneer, 비웃다, 조롱하다. 내 이름은 김순이요. 그랬더니 아, 순이요? 왜 이렇게 촌스러워? 이름이 순이, 촌스럽다고 비웃다, 조롱하다. 순이요? 아, 비웃다, 조롱하다. Sneer, 비웃다, 조롱하다. 자, cozy, 아늑한, 안락한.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써요. 자, 아기가 코 하고 잠자지, cozy. 왜? 아늑하고 안락하니까. Cozy, 아늑하고 안락한 담요에서 cozy, 아늑한, 안락한, cozy. 자, shabby, 낡아빠진. 새비, 비가 막 새요. 왜? 낡아빠진 오두막이니까 shabby, 비가 샌다. 아, 낡아빠졌구나. Shabby, 낡아빠진. Broth, 수프, 죽. 자, 뜨거우니까는 후 불었어. 뭐예요? 수프나 죽은 후 불어가지고 먹잖아요. 불었어, 후, broth. 수프, 죽, broth, 수프, 죽. 자, pros and cons. 득과실 찬반 양론. 자, pros, 플러스가 될 것인가? cons, 깐 게 될 것인가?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플러스일까? 깐 것일까? Pros and cons. 득과실 찬반 양론이에요. Pros and cons. 득과실 찬반 양론. Pros and cons. 플러스냐? 깐 것이냐?
자, 복습입니다. Arbitrary, arbi가 마음대로 trary, 나 만화 보고 싶은데 제멋대로인, 독단적인. Catastrophe, 지구 겉에 strophe가 흥거네요. 재난, 재앙이죠. Bias, 사는 사람들이 한쪽에 치우쳐 있죠. 원조집에만. 자, 한쪽에 치우쳤다는 거는 편견이에요. 편견, 이쪽이 맛있을 거란 편견, 또 치우치게 하다. 자, heap, heap 밑에 쌓아올린 더미, 쌓아올리다. 자, troop, troop, troop 행진하는 군대, 부대, 그리고 사람들 무리. 자, sneer, 이름이 순이요, 하하, 비웃다, 조롱하다. 이름이 촌스럽다고 비웃고 조롱했어요. 자, cozy, 코하고 잠자지. 어때요? 요 담요가 아늑한, 안락한. Shabby, 새, 비, 비가 새요. 왜? 낡아빠진 오두막이니까 낡아빠진. 자, broth, 후 불었어, 뜨거우니까 수프, 죽. 자, pros and cons, 플러스이냐 아니면 cons, 깐 것이냐. 자, 득과 실, 찬반 양론이죠. 자, 테스트입니다. Arbitrary, 제멋대로의 독단적인. Catastrophe, 재난, 재앙. Bias, 치우침, 편견, 치우치게 하다. Heap, 쌓아올린 더미, 쌓아올리다. Troop, 군대, 부대, 무리. Sneer, 비웃다, 조롱하다. Cozy, 아늑한, 안락한. Shabby, 낡아빠진. Broth, 수프, 죽. Pros and cons, 득과 실, 찬반, 양론. 자, 다음에 stationary, 움직이지 않는, 고정시켜 놓은. 기차가 station, 기차역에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죠. 그죠? 고정시켜 놓은 거죠. 그래서 station에 널이 stationary, 움직이지 않는, 고정시켜 놓은. Stationary, 움직이지 않는, 고정시켜 놓은. 자, vanguard, 선봉, 선구자. 앞으로 뱅 하고 갔어요. 선봉에 서겠다는 얘기죠. 선구자입니다. 뱅 하고 앞으로 가드, vanguard, 선봉, 선구자. 자, blush, 얼굴을 붉히다, 빨개지다, 홍조. 자, 좋아 짝사랑하는 그녀를 불러놓고, blush, 그녀를 불러놓고 얼굴을 붉히고 있네요. Blush, 민자씨 또는 민지씨 이렇게 불러놓고서 얼굴을 붉히다, 빨개지다, 홍조. Blush, 얼굴을 붉히다, 빨개지다, 홍조. 자, vivid, 생생한, 선명한. 자, 잘 안 보였는데 눈을 vivid, 눈 비비고 딱 보니까는 생생하고 선명하게 보이죠? Vivid, 생생한, 선명한. 자, metabolism, 신진대사입니다. Metabolism, metabolism. 아기가 밑에 있는 엉덩이를 벌리고 뿡 방구를 꼈어요. 방구는 뭐예요? 신진대사 작용이잖아요. Metabolism, 밑에 벌리고 뿡. 아, 이거 신진대사야. Metabolism, metabolism, 신진대사.
자, alumni, 동창생. 얼렁 나이 먹고서, 얼렁 나이 먹고서 다시 보자는 동창생이에요. 얼렁 나이 먹고서 다시 보자 하고 졸업식 때 인사를 하죠. 둘이는 뭐예요? 동창생, alumni, 동창생. 자, distress, 괴롭히다, 고통. 되게 스트레스를 주면서 괴롭혀요. 이 사람은 고통스럽겠죠? 자, 되게 스트레스를 주면서 괴롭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고통. distress, 괴롭히다, 고통. 자, allot, 할당하다, 분배하다. A lot of 할 때 a lot은 다 알죠? 많이 있다. 나 혼자만 a lot 많이 있어서 하나씩 할당하고 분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a lot, 나 혼자 많이 있으니까 하나씩 할당하다, 분배하다. A lot, 할당하다, 분배하다. 자, paralyze, 마비시키다, 무력하게 만들다. 쥐를 실험하기 위해서 마비시켜야 되겠죠? 마취약을 쥐 폐에다가 놔야 돼요. 폐를 놔야지 돼. Paralyze. 그래서 마비시키다, 무력하게 만들다. Paralyze, paralyze. 마비시키다, 무력하게 만들다. Trepidation, 공포, 두려움. 자, 이거 사형수들을 갖다 사형 집행하는 틀이에요. 이 틀에 pidation, 피가 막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자, 순서를 기다리던 사형수가 어떻겠어요? 공포, 두려움을 느끼겠죠? Trepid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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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두려움이에요. 자, 복습. Stationary, station, 기차역에 널이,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고정시켜 놓은. 자, vanguard, bang하고 앞으로 가드, 선봉, 선구자죠. Blush, blush, 그녀를 불러놓고서 짝사랑하는 그녀를 불러놓고 얼굴이 붉히다, 얼굴이 빨개지다, 홍조죠. 그 다음에 vivid, 눈을 비비고, vivid, 눈을 vivid, 생생한, 선명한, 그죠? 자, metabolism, metabolism, 뿡, 방구는 신진대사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alumni, 얼렁 나이 먹고서 다시 보자, 동창생이었어요. 자, distress, 되게 스트레스 주면서 괴롭히다. 이 사람은 고통받죠? 고통. A lot, a lot of 할 때 a lot이죠? 많이 있으니까 내가 하나씩 할당해 줄게. 할당하다, 분배하다. 자, paralyze, 쥐의 폐에다가 마취제를 놔야지 마비시키죠? 그래서 paralyze, 마비시키다, 무력하게 만들다. Trepidation, 형틀에, trepidation 하면서 이 사람이 느끼는 거 공포, 두려움이죠. 자, 테스트예요. Stationary, 움직이지 않는, 고정시켜 놓은. Vanguard, 선봉, 선구자. Blush, 얼굴을 붉히다, 빨개지다, 홍조. Vivid, 생생한, 선명한. Metabolism, 신진대사. Alumni, 동창생. Distress, 괴롭히다, 고통. Allot, 할당하다, 분배하다. Paralyze, 마비시키다, 무력하게 만들다. Trepidation, 공포, 두려움. 자, 다음에 deteriorate, 악화되다, 나빠지다. 자, 주가가 저 뒤로도 이렇게 튀었어요. 경기가 악화되고 나빠지는 거죠. 경제 지표가 뒤로 deteriorate, deteriorate, 악화되다, 나빠지다. deteriorate, 악화되다, 나빠지다. Aviation, 비행, 항공. 자, A 지역과 B 지역이 있어요. A에서 B로 슝 날아가고 B에서 A로 다시 또 슝 날라고 비행하는 거죠. A, B, A로 시원하게 비행하고 항공하는 거예요. 자, aviation, 비행, 항공. Aviation, aviation, 비행, 항공. Wretched, 비참한, 불쌍한. 살려주세요, 불 속에서 살려주세요. 외치듯이, 외치듯이 wretched, 비참한, 불쌍한. Wretched, 비참한, 불쌍한. Persecution, 종교상의 박해나 괴롭힘입니다. 천주교를 믿어 하면서 이자한테 벌을 시켜라, persecution 해서 박해, 괴롭힘이에요. Persecution, 박해, 괴롭힘. Persecution, persecution, 박해, 괴롭힘. 자, kindle, 불 붙이다. Kindle 하니까 candle은 알죠? 양초. 양초에다가 뭐 하겠어요? 불 붙이겠죠? 그래서 kindle, candle, 불 붙이다. 따라하세요. Kindle, candle, 불 붙이다. Kindle, candle, 불 붙이다예요. 자, congregate, 모이다. 학교 교문이 아직 안 열렸어요. 그러니까 깡그리 학생들이 게이트, 문 앞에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깡그리 게이트 앞에 모이다. Congregate, 모이다. Congregate, 모이다. Conduce, 도움이 되다, 공헌하다. Conduce니까 콩주스. 콩주스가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내 건강에 공헌하겠죠? Conduce, 콩주스, 도움이 되다, 공헌하다. Conduce, 도움이 되다, 공헌하다. 자, longevity, long, 길게 제가 버텼어요. 즉 오래 살았다는 얘기죠. 자, 벌써 100년째 버텼네. 장수예요. Longevity, 길게 제가 버틴다. 장수, longevity, 장수. 자, omen. 자, 징조, 조짐. 별똥별이 떨어지는 걸 보고 오, 뭔가가 일어날 징조야, 조짐이야. 오, 뭔가가, omen, 징조, 조짐. 오, 뭔가가, omen, 징조, 조짐이에요. 자, ominous, 불길한. 의사 선생님 표정이 안 좋아요. 암이라도 내가 생겼어, 암이 났어 하면서 뭔가 불길하죠. Ominous, 불길한. 암이 났어 나한테 불길한.
자, 복습. Deteriorate, 저 뒤로 튄다, 경제가 악화되다, 나빠지다. Aviation, A에서 B로, B에서 A로, A, B, A, 시원하게 비행, 항공이죠. Wretched, 살려주세요 외치듯이 비참한, 불쌍한. Persecution, 벌시키션, 벌을 시키라는 얘기죠. 박해, 괴롭힘이죠. Kindle, kindle, candle, 불 붙이다. Congregate, 깡그리 문 앞에서, 게이트 앞에서 모이답니다. 자, conduce, 콩주스가 건강에 도움이 되다, 공헌하다. Longevity, 길게 제가 버텼어요. 100년이나 장수한 거죠. 장수. 자, omen, 오, 뭔가가 일어날 징조, 조짐입니다. Ominous, 암이라도 내가 났어, 생겼어. 즉, 뭔가 불길한. 자, 테스트입니다. Deteriorate, 악화되다, 나빠지다. Aviation, 비행, 항공. Wretched, 비참한, 불쌍한. Persecution, 박해, 괴롭힘. Kindle, 불 붙이다. Congregate, 모이다. Conduce, 도움이 되다, 공헌하다. Longevity, 장수. Omen, 징조, 조짐. Ominous, 불길한. 자, 수고하셨고요. 5강 단위 복습 반드시 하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